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넘쳐납니다. 그중 하나의 이야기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된 시골 마을에서 벌어진 기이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몇 년 전 한국의 작은 시골 마을에 영문을 알 수 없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마을은 산으로 둘러싸인 고요한 곳으로 인구가 많지 않아 주민들끼리 서로를 잘 알고 지내는 공동체였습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대개 농업에 종사하며 외부 세계와의 큰 교류는 없이 평화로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서 가장 외진 곳에 자리한 빈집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집은 몇 년 전까지 한 노부부가 살았던 곳이었는데 부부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이후로 빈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는 관리가 되지 않아 집은 점점 황폐해졌고 주민들은 그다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집에서 밤만 되면 오싹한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누군가의 장난이라고 생각한 주민들은 이내 그 소리가 너무도 현실적이며 같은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들려온다는 사실에 점차 공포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몇몇 주민들은 그 집 주변을 지나가다 불빛이 깜박이는 것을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용기 있는 몇몇 젊은이들이 그 소문의 진상을 파헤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밤에 몰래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만류했지만 젊은이들은 오히려 농담하며 제멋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들이 집에 도착한 것은 자정 무렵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집 밖에서도 흐느끼는 소리가 뚜렷하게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에 겁먹은 몇 명은 돌아가길 원했지만 나머지 몇 명은 집 안으로 들어가 보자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손전등을 들고 지저분하고 먼지가 가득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은 그야말로 폐가 그 자체였고 온갖 잡동사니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젊은이들은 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 찾아다녔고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리는 거실 중앙에 다다랐습니다. 그들은 소리가 소파 아래에서 들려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소파를 치우자 그 아래에는 좁고 어두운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습니다. 소리는 바로 그곳에서 흘러나오고 있었던 것이죠. 겁에 질린 몇몇은 돌아가자고 했지만 결국 모두가 호기심과 두려움에 힘을 내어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소리의 출처를 찾기 위해 조심스럽게 움직이던 그들은 지하실 한쪽 구석에서 낡고 오래된 사진첩을 발견했습니다. 그 사진첩에는 예전에 이 집에 살던 노부부의 젊은 시절부터 중년까지의 사진이 빼곡히 채워져 있었습니다. 사진 속 그들의 표정은 행복해 보였지만 이상하게도 마지막 몇 장의 사진에는 부부가 아닌 한 젊은 여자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슬픔에 젖은 눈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그들은 사진첩 밖으로 떨어진 한 장의 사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사진 속 여자는 자신들이 그동안 들어왔던 흐느끼는 소리의 주인공임을 직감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흐느끼던 소리는 갑자기 멈췄습니다. 쥐죽은 듯한 정적 속에서 젊은이들은 서로의 숨소리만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사람이 용기를 내어 사진의 뒷면을 확인했을 때 그곳엔 미안해, 용서해줘라는 짧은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후 그들이 집 밖으로 나오니 이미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결과를 주민들에게 알렸고 마을에서는 오래전부터 지나온 비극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젊은 여성은 노부부의 외딸로 오랫동안 가족과 갈등을 겪다 집을 나가 세상을 떠났던 것이었습니다. 노부부는 딸의 죽음을 슬퍼하며 지내다 사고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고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야 마을 주민들은 그 흐느낌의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그 집에서는 더 이상 소리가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정리하고 고인의 명복을 빌며 조촐한 제사를 올렸습니다. 이번 사건은 오래전 상처 입었던 한 가족의 비극적인 사연으로 남았고 그것이 모든 오해와 두려움의 근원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주민들은 더 이상 그 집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고 그 사건은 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 사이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 번은 내가 살던 작은 아파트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 당시 나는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 혼자 살고 있었다. 그 아파트는 낡았지만 월세가 저렴해 대학생인 나에게는 딱 알맞은 곳이었다. 처음 들어왔을 때는 별다른 불만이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파트에서 묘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사소한 것들이었다. 계단을 오르거나 엘리베이터를 탈 때마다 누군가 나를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밤이 되면 윗집에서 발소리가 들리기도 했지만 윗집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소리는 분명 사람의 발걸음이었다. 처음에는 그저 건물의 낡음 때문에 나는 소리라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는 깊은 잠에 빠져있던 중 갑자기 마치 누군가가 내 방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에 잠에서 깨어났다. 침대 머리맡에 있는 창문 쪽으로 시선을 돌리자 창문 밖에서 무언가가 스쳐 지나가는 모습이 보였다. 놀라운 것은 내 방은 사 층에 있었고 밖은 절대로 누군가 지나갈 수 없는 공간이라는 점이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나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 계속해서 그 창문 쪽을 쳐다보게 되었고 그럴 때마다 갑작스러운 한기가 느껴지며 무언가가 나를 주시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다. 어느 날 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창문을 열어 밖을 확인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창문을 열었을 때 나는 그곳에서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 당연했다. 그 자리에는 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다. 며칠 후 나는 집주인에게 이 사건에 대해 이야기했다. 집주인은 어두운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더니 이 아파트에 얽힌 이야기를 해주었다. 과거 이 아파트가 세워지기 전 이 부지에는 작은 주택이 있었고 그 주택에 살던 한 여자가 있었는데 그녀는 불행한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 영혼이 아직 이곳을 떠돌고 있다는 소문이 있다고 했다. 집주인은 소문일 뿐이라고 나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그의 얼굴에서는 분명히 나에게 숨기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설상가상으로 내가 그 집주인과 대화를 한 후로 상황은 더 악화되었다. 가끔씩 아침에 일어나면 내 방의 가구들이 미묘하게 위치가 바뀌어 있는 것을 발견하곤 했다. 분명히 전에 있던 자리와는 다르게 변해 있었다. 또한 어떤 날은 아침에 주방으로 걸어 들어가면 누군가 밤새도록 요리라도 한 듯 싱크대의 그릇들이 어지럽게 놓여있기도 했다. 하지만 이를 해결해줄 사람은 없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를 그저 신경과민이라고 치부했다. 결국 나는 더 이상 그 아파트에 머물 수가 없었다. 자꾸만 내 뒤에서 숨결이나 소곤거림이 느껴졌고 밤낮으로 지켜보고 있는 듯한 시선을 견딜 수가 없었다. 몇 달 후 나는 짐을 싸서 새로 생긴 기숙사로 이사를 갔다. 새로운 생활로의 기대감과 안도감이 나를 덮었다. 시간이 흐르고 나는 일이 바빠 그 일을 잊어갔다. 하지만 가끔씩 내가 그 아파트에서 접했던 그 이상한 현상들을 떠올리곤 한다. 그 무언가는 여전히 그곳에 남아 계속해서 다음 사람을 기다리며 아파트를 떠돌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은 또 이 공포스러운 이야기를 자신의 경험담으로 풀어나가겠지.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공포썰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중 하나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제목은 폐가의 비밀입니다. 몇 년 전 나는 친구들과 함께 여름 방학을 맞이하여 여행을 계획했다. 장소는 한적한 시골 마을로 휴식을 취하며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었다. 그런데 그곳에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낡은 폐가가 있었다. 그 집은 마을 사람들에게조차 꺼림칙한 장소로 여겨졌고 밤이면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여행의 마지막 날 우리는 술을 한잔하며 그 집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다. 조금씩 알코올의 기운이 돌면서 우리 모두는 용기를 내서 그 집에 가보자는 제안을 했다. 하룻밤만의 호기심으로 우리의 겁 많던 마음은 대담해졌고 결국 폐가로 향하기로 했다. 그 집은 오래된 이 층 목조 건물로 부서진 창문과 휘어진 문 그리고 마당에 무성하게 자란 잡초들이 으스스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우리는 서로의 어깨를 잡고 천천히 발을 내디디며 들어갔다. 집안은 먼지와 곰팡이 냄새로 가득했고 바닥은 여기저기 부서져 있어 조심해서 걸어야 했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었다. 낡은 소파와 뒤집어진 탁자, 그리고 쓰러진 의자가 흩어져 있었다. 주방에는 삐걱거리는 냉장고가 있었는데 이미 그 안은 텅 비어 있었다. 물건이 놓여있던 흔적만이 어렴풋이 남아 있었다. 우리는 이 층으로 향하기로 했다. 계단은 너무 낡아 삐걱거리며 소리를 냈고 한 걸음 한 걸음이 조심스러웠다. 이 층에는 두 개의 방이 있었다. 첫 번째 방은 벽지마저 뜯겨나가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 있었다. 하지만 두 번째 방에서 우리는 문이 잠겨 있는 것을 발견했다. 문을 열기 위해 여러 번 밀고 당기다 결국 문은 열리고 말았다. 그 방은 다른 곳에 비해 비교적 상태가 양호했지만 방 한가운데 오래된 서랍장이 놓여 있었다. 우리는 서랍장을 열어보기로 했다. 서랍은 녹슨 자물쇠로 잠겨 있었으나 오래된 탓에 쉽게 열렸다. 그 안에서는 수십 년은 되어 보이는 사진과 노트, 그리고 한 줌의 먼지가 나왔다. 사진은 미소 짓는 한 가족의 모습이었다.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두 명의 아이들. 하지만 그것과 함께 있는 노트에는 그들의 행복과는 상반된 내용이 적혀 있었다. 한 장 한 장 휘갈겨 쓴 글씨로 불안과 두려움에 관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 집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절규가 적혀 있었다. 갑자기 방 안의 온도가 차갑게 변하며 창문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우리는 두려움에 떨며 서랍장을 닫고 방을 나서려던 순간 복도 끝에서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그것은 우리를 조롱하듯 울려 퍼졌고 서늘한 바람이 우리를 엄습했다. 결국 우리는 그 집을 벗어났고 다시는 그곳에 가지 않기로 맹세했다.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지만 그들은 오래전 잃어버린 가족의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폐가 근처에 다가가지 않았고 그날의 경험은 잊을 수 없는 악몽으로 자리하게 되었다. 그 집은 여전히 그곳에 서 있으며 밤이 되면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온다는 소문은 여전히 마을에 퍼져 있다.